예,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윤선생입니다. 자, 오늘 우리 삼성전자 정말 크게 한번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우리 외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 삼성전자 지금 장 시작 전인데요. 오늘 삼성전자가 미국 시장 영향으로 갭상승 출발할 것이라 또 예상이 되고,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절대 섣부르게 대응하셔서 안 됩니다. 지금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우리는 늘 최적의 타점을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삼성전자 최적의 타점을 잡는 거 여러분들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우리의 자산이 여러분 무한대가 아니잖아요. 한정되어 있는 우리 예수금 안에서 최적의 타점을 늘 잡아야만 우리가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고 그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다시 한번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일 대비 등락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우리 AI 메모리 수요 강세가 엄청나죠. 그래서 글로벌 AI 데이터 센터 확장에 따른 우리 D램 그리고 HBM 수요 증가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요 기대가 주가에 반영이 될 것이다. 그리고 오늘 메모리 가격 상승과 실적 그리고 요런 서프라이즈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우리 D램 가격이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업 실적 개선 기대가 확산이 되고 있고, 우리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팹 투자를 하고 있죠. 그리고 HBM 생산 확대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메모리 업황 자체에 대한 장기 수요 강세 인식이 강화가 된 상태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요 증권사들이 삼성전자 실적 그리고 valuation 재평가 의견을 제시하고 있고, 우리 목표 주가 다시 상향하고 있습니다. 현재 목표 주가는 14만이잖아요. 자, 요게 상향이 돼서 이제는 20만까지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단기적으로 AI 메모리 그리고 반도체 업황의 강세가 정말 큰 기대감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우리 삼성전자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가 큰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갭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 전일 대비 등락률이 굉장히 클 것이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최대한 변동성을 만들 수 있다라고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자, 오늘 같은 경우에 미국 시장이 강보합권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그리고 좋은 흐름으로 지금 출발을 할 것이라 예상되거든요. 장중에 변동성이 한번 크게 만들어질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미국 시장도 지금 파월 때문에 안정적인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정학적 리스크도 지금 존재를 하고요. 시장이 사실 언제 빠져도 이상하지 않는 시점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흔들린다고 하더라도 절대 우리의 마음이 흔들려서는 안 된다. 지금 보시면은 21선도 올라오고 있고요. 고점 라인 14만 라인에서 박스를 이렇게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전 고점 구간에서 저항을 맞고 빠질 것이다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 저점 라인 이탈하지 않은 상태에서 오늘 갭상승 출발할 것이라고 볼 수 있고, 지금 최근에 수급 보시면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제 같은 경우에도 외인과 기관들 쌍끌이 매수했잖아요. 그죠? 엄청납니다. 이 매수량이 엄청나고, 자, 우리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4일 연속 물량을 계속 던졌는데 어제 큰 기대감이 선반영되다 보니까 우리 외인과 기관들 쌍끌이 매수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 지금 우리 개인들이 오히려 여기서 매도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삼성전자 이거 14만 못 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하시는데, 여러분 우리 삼성을 움직이는 건 어디다? 바로 외인과 기관이다. 이 외인과 기관이 우리 삼성전자를 움직이는 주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 여기서 흔들려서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우리 기관들 보유 수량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죠. 그죠? 자, 이만큼 우리 기관이 수많은 물량 그리고 엄청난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우리 삼성전자 실적 최근에 20조 분기 영업이익을 기록을 했잖아요. 그리고 실적 서프라이즈가 이제 기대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증권사 목표가가 굉장히 우상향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 외인과 기관이 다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모리 업황 회복 기대감이 수급 측면에서 굉장히 주가를 끌어올려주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 삼성전자가 거래량 과열 신호가 동반될 수 있지만 이게 일시적인 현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로 여기서 멈추면 안 되고, 우리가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이평선이 자 정배열 형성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단기적으로 추세가 전환 신호이고 요 단기 저항선 도달할 시 과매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일 가격대가 단기 저항선 영역일 경우에 당일 변동성이 확대가 또 나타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지지선을 한 8만원대, 8만원대로 잡고 있고, 우리가 저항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13만원에서 14만까지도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삼성전자 단기 종목이 아니잖아요. 꾸준하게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바라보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최소 14만 라인에서 언저리 이걸 뚫고 올라가는 그때가 우리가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 삼성전자가 4분기 실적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26년 요게 미래의 실적입니다. 그래서 1분기부터 2분기, 3분기, 4분기까지 실적이 계속해서 꾸준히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삼성전자 최대한 단기적으로 반도체가 많이 올라온 시점이기 때문에 외국인 기관 입장에서도 개인들의 차익 실현, 개인들의 매도 요걸 유도하고 싶을 겁니다. 그래서 요걸 유도하고 주가를 올리고 싶겠죠. 밑에서 물량을 받아먹고 싶을 겁니다. 그래서 요 부분들 여러분들이 꼭 이해를 하시면 좋겠고, 최소 26년 한 해 동안 우리 삼성전자가 벌어들일 영업이익이 120조입니다. 그 이상이 될 수도 있고 최소가 120조가 될 것이다. 지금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가 이런 기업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성장성을 갖추고 있는 종목이다. 사실 우리 HBM 점유율이 굉장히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계 증권사 따르면 27년 정도 되면 삼성전자가 SK하이닉스 비슷한 HBM 세계 점유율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HBM3 가격도 굉장히 인상이 많이 됐죠.
26년에는 20% 그리고 더 인상이 될 수도 있고 2월 달에는 또 HBM4 출시가 이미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달이죠. 다음 달에 HBM4 요게 출시가 되는데 그러면 더 큰 상승을 올라올 수 있다. 더 큰 상승을 불러올 수 있다. 그래서 지금 메모리 가격 흐름이 유지가 되는지 굉장히 중요하고 서버 투자 기조가 꺾이지 않는지 또 외국인 수급이 계속 이어지는데 이 외국인 수급이 조금 더 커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14만원대 라인에서 한 차례 조정이 나올 수는 있지만 거기가 바로 우리 반등의 기회라는 거 인지하셔야 되고 우리가 언제든지 저점에서 잡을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 이후에 우리가 강하게 한번 파동을 만들어낼 겁니다. 지금 반도체만큼 26년에 강할 수 있는 섹터는 저는 별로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하나 꼽자면은 뭐 바이오 정도가 있는데 지금 우리 반도체는 끌고 가면서 먹어야 됩니다. 이 메모리 산업 구조 자체가 달라졌기 때문에 서버, D램 수요가 회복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DDR5가 전환이 되고 있고 HBM 공급이 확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글로벌 투자 은행들이 메모리에 대한 이런 생각들을 바꾸기 시작을 했다라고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삼성전자의 이번 연도 실적 또 내년 실적도 반도체 이익 전망을 계속해서 상향하면서 목표가를 올리고 있고 이제 실적 발표가 이어질 것이다. 그래서 우리 TSMC도 오늘 실적 발표 예정이 되어 있죠. 엄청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SK하이닉스가 이제 다음 주 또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고요. 그리고 뭐 ASML, 램리서치가 또 2월 말에, 그리고 뭐 2월 말에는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하게 되는데 요런 반도체 실적 이벤트가 꾸준히 있다는 거, 요거 우리가 눈여겨봐야겠죠. 그래서 요런 일정들에 따라서 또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요 일정도 체크를 꾸준하게 해야 된다, 요런 말씀을 드리고 있고, 자, 어찌됐든 간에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뭐 아시다시피 제가 우리 주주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같이 대응을 하고 있는 방이 또 있습니다. 우리 주주 단톡방이 있는데 제가 요 타점에 대해서 하나하나 가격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추가 매수 그리고 신규 매수 해야 되는 시점 정확히 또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진짜 바닥이 잡혔을 때 가격, 저는 요거 딱 말씀을 드릴 겁니다. 또 여러분들이 우리 삼성전자가 고점이 형성됐을 때 잘 매도하실 수 있도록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 저점과 고점을 파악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필요가 있어요. 무작정 끌고 가는 이런 매매를 우리가 지금부터는 지양하셔야 됩니다. 예측의 영역이 아니라 정확한 분석의 영역이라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되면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자, 우리가 왜 지금 차트를 공부하고 재료를 공부하고 기업을 공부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장기 투자하기 위해서 삼성전자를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게 아니고 매매하는 게 아니에요. 안정적인 종목으로 대형주의 파동을 이용할 수 있는 투자를 여러분들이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고점과 저점에서 우리가 차익 실현을 하고 물량을 바탕으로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이렇게 된다면 우리 수익이 극대화될 수밖에 없거든요. 자, 시간이 지날수록 수익이 복리로 쌓이기 때문에 수익이 극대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생각을 해봤을 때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에서 요걸 제가 잡아드리는 거, 요게 여러분들한테 가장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타점, 삼성전자 반도체 관련한 중요한 재료나 일정들 제가 우리 주주 단톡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를 믿고 따라오실 분들, 진지하게 디테일한 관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면 지금 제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제 번호 잠깐 띄워드릴게요. 자, 여러분 번호 보이십니까? 010-4526-2255입니다. 010-4526-2255. 자, 여기로 삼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소중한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해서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사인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잡아서 여러분들 큰 수익 맛볼 수 있게 도와드릴 겁니다. 자, 제가 요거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거든요. 단체 문자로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답장 따로 안 해주셔도 돼요. 이게 너무 많은 분들한테 문자가 오면 제가 너무 헷갈려가지고 누락되는 경우도 <laughs> 굉장히 많습니다. 자, 요즘같이 주가 변동이 굉장히 큰 시장에서 자, 요런 타점들 그리고 요런 타점들 다 놓치면 정말 손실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라도 내가 누락돼서 문자를 못 받는 것 같다, 타점을 못 받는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러면 자, 지금 바로 누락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렇게 누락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제일 먼저 빠르게 연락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간혹 몇몇 분들께서 아니 윤선생, 네가 주식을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다 해먹지 왜 이렇게 남들을 퍼주냐 말씀하시거든요. <laughs> 맞는 말씀이세요. 여러분, 저 혼자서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옛날도 그랬지만 요즘은 특히나 혼자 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여러분, 저도 옛날에 주식 혼자 했었거든요. 저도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혼자 할 때는 진짜 아무것도 몰라서 감으로 그냥 주가가 올라가니까 사고 내려가니까 팔고 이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외인들과 기관들 움직임에 놀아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손실만 커지고 빚만 늘어나고 그래서 쫄딱 망했습니다. <laughs> 네, 너무너무 이게 힘들더라고요. 주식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분도 단 한 분도 안 계셨고, 그러다 보니까 인생 바닥까지 찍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진짜 내가 스스로 한번 공부를 해서 내 힘으로 극복을 해봐야겠다 싶어서 그때부터 제가 주식 공부 엄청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자리까지 올라오게 됐고, 그때부터 많은 분들께 제가 또 도움을 받다 보니까 아, 나도 이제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방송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인생이 무엇입니까? 인생을 살다 보면은 혼자보다는 함께가 소중한 거고 함께하는 동료가 정말 소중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주식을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을 꼭 도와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동료가 꼭 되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도움 요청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저 윤선생이 여러분들의 연락을 24시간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